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상쾌한 오늘 삼월 며칠이고 벌써 삼 일이다.
삼월
삼월 삼 일절인데 맞지?
예.
자, 오늘은 성민이도 바쁘고 여러분, 예, 옹피디도 위해서 바쁜 나머지 오늘 또 이제 아직까지 베일에 쌓인 우리 또 결카가 식구 한 명 있습니다.
아하.
경기도 하남에서 온 사람이 있습니다. 쑥스러워가지고 잘 출연을 안 하려네. 그래서 오늘 카메라맨이 돼서 저랑 함께 오늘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 차를 본 사람은 극히 드물 겁니다, 여러분. 혼다 맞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차량 알디엑스라는 차량입니다. 워낙 저도 생소한 차량인데요.
저는 처음 봅니다.
예, 이 차가 연식이 공칠 년, 저기 뒤에 있는 여러분 에쿠스 있죠?
공칠 년.
예, 일명 가쿠스. 이 차량하고 연식이 똑같아요.
예.
공칠 년식의 혼다의 아큐라라는 차입니다. 아큐라. 예, 아큐라 알디엑스라는 차량인데 청라지구 있죠. 예, 청라지구 근처에서 사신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 옛날에 유학 시절에 그 현지에서 타던 건데 이삿짐으로 가져오신 거라고 합니다.
어.
지금 뭐 크게 공칠 년식 같이 이제 완전히 디자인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아요. 오히려 보기 드문 디자인과 외관적인 이미지 때문에 아, 저 차가 뭐지? 라고 하는 의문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그런 차입니다. 그리고 이런 엠블럼 하나 자체도 솔직히 정말 생소해요. 일명 아큐라라는 차입니다. 혼다 맞죠?
검색해 볼까요?
제가 해볼게요.
아, 예.
바로. 네, 맞아요. 혼다 아큐라 차입니다.
음.
그 이분 말로는 이 차가 이제 국내 뭐 동호회나 어떤 모임에서 이제 이분도 정보가 있었겠지만은 지금은 거의 없다. 그리고 이 정도 좋은 짱짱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는 이 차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인천 청라지구에서 오셨는데요. 예, 디자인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일본 차인데 약간 폭스바겐, 예, 이런 느낌도 좀 나고요.
예.
독일 차의 느낌이 좀 납니다. 일본 차는 일본 차 느낌이 또 있거든요. 딱 색깔이 있어요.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어. 아.
예, 이천칠 년식임을 말해주고 있는 천장 헤드라이너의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 지금 뭐 이게 뭐 솔직히 건드리기 싫은데 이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가루가 있을 거거든요. 스폰지가 삭아서 오랜 세월 동안 산화되고 부식되고 녹아서 카스테라 가루같이 찐득거리는 가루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차들의 특징이 있죠. 지문 남는 거 이렇게 아예 떠버려 가지고 이제 뭐 되지도 않는 에어니 보이시죠?
음. 어, 그냥.
예, 이 남자 특징이에요. 이게 연식 있는 차를 혹시나 구매하시게 된다면은 천장을 이렇게 한번 지문으로 딱 눌러 보십시오. 지문 인식하듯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이고 있죠. 이렇게 지문 인식했을 때 꼭 눌려진 자국이 없어지지 않고 선명하게 이렇게 남는다면은 천장의 수명이 다한 겁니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라는 겁니다. 오늘 이분은 이제 그 해당 차주분이기 때문에 모든 컨디션을 이제 본인이 이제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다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천장 헤드라이너를 전부 다, 다 합니다. 선바이저, 손잡이, 손잡이도 블랙으로 다 합니다. 뭐 하나 플라스틱 이런 거 있죠. 썬루프에 있는 손잡이까지 전체 다 블랙으로 다.
예.
오늘 원래는 차를 바꾸시기로 했대요. 인천 청라지구에 이제 얼마 전에 불미스러운 좀 사고가 있었죠. 전기차 화재.
음. 음.
그게 이제 엄청나게 바로 옆 동네랍니다. 그래서 이슈화 되면서 전기차로 딱 갈 시점에 이제 그걸 포기하게 된 거죠. 그냥 일단 좀 보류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차를 restore하고 좀 더 타자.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려서 인천에서 부산에 있는 결카까지 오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큐라라는 차가 있죠. 딱 로고가 뭔가 지금 보시면은 이게 흠이 좀 많아요. 맞죠? 내비게이션 하는 집에서 보시면은 맞죠? 이게 드라이브로 놓고 완전히 그냥 빠루로 놓고 제낀 것매로 이런 게 완전히 그냥 솔직히 좀 거의 반아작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스트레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트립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옮기고 이제 싸제 내비기를 심은 거예요.
예.
이 트립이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 이제 여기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
아.
그냥 어디 뭐 놔둘 데도 없고 옮겨달라는 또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예.
예.
또 요즘에는 진짜 너무 이 불가능한 게 어딨노, 결카에서. <laughs> 이게 너무 만연화 돼 가지고요, 너무 힘듭니다.
아.
그래서 와, 진짜 거의 옛날에는 그냥 맥가이버 정도의 일을 주시면 솔직히 어떻게 좀 또딱또딱 해서 하는데, 이거는 뭐 거의 <laughs> 마술과 같은 경지 돼야지 할 수 있는 일을 주시니, 예, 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laughs> 이로써 우리가 더 단단해지고 더 이제 뭐 야물어지는 뭐 계기가 되겠죠. 그걸 또 우리 결구님들께서 만들어 주시니 뭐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진짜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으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셉은 얼마 전에 싼타페 티엠 차량으로 또 인기를, 영상 조회수 인기를 많이 끌었던 레인지로버 보그 스타일, 그때 소개시켜드린 오커라는 컬러입니다. 그 컬러의 매력에 빠지셨어요. 이 taupe brown도 아니고 초코 브라운도 아닌 것이 또 그렇다고 새들 브라운도 아니야. 그 중간에 오묘하게 걸쳐있는 교집합되는 그 영역에 있는 컬러거든요.
예.
정말 오묘합니다. 그래서 그 동일한 그 진짜 비슷한 컬러가 요번에 이제 레인지로버 보그 신형에 매칭이 되어 있거든요.
음. 예.
세팅이. 그거 컬러로 많은 부분을 오늘 손대보려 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트 부분에 꼭 하고 싶은 그런 패턴이 있다. 다름 아닌 비엠더블유사의 엑스 세븐, 엑스 세븐의 순정 패턴입니다. 세로 방식의 어떤 다이아인데요. 약간 변형된 다이아입니다. 그 이 화면은 보이시죠? 저희가 엑스 세븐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에 있는 패턴을 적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트 컨디션 거의 다 됐어요. 맞죠? 지금 이제 뭐 <coughs> 많이 이렇게 오염물도 들어가서 경화돼 가지고 굳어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손이 필요한 상태에서 마침 저희 결카에 이제 딱 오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 있죠. 은색 몰딩, 내비게이션을 기점으로 양측 좌우로 분리되어 있는 몰딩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도어에 있는 손잡이 이 총 네 개, 총 이제 한 여덟 개 정도 되는 이 파츠들을 전부 가죽으로 표현을 할 겁니다. 멋지게. 간간히 제가 신형 패턴 보여드리고 있죠.
예.
이 이외에도 상상하시고 있는 패턴이 있으면 그래서라도 오세요. 그냥 그래서라도 오시면은 만들어 드릴게요.
음.
그 정도까지 됩니다, 결카에서. 그래서 패턴이 뭐 다이아밖에 없는 게 아니고 무궁무진한 패턴이 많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슈퍼카라든지 어떤 해외 자료에서 뭐가 보신 게 있다면 그걸 들고 오십시오. 무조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컬러 외에도 수많은 컬러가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상상하시는 그 부분들이 현실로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기술력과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계속해서 예, 영상 보시죠.
이거까지 영상 찍으려고?
오딘 하시는 분들 우리 닉네임 나랑 안 놀아 <laughs> 친구 추가해 주세요.
니랑 안 놀아. 니랑 안 놀아.
다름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데 이게 순정품이 아니다, 그죠? 맞나요?
고객님이 이거를 알리에서 사서
알리에서 이런 제품이 나와요.
패턴 뜨려고 보니까 안에 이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봤죠, 여러분?
이 어디서 맞추실 것 같은데 이제 우리 결구분들 이미 다 맞추셨을걸요?
예. 예. 맞추면 뭐 있나? 예. 이거 길거리에서 아파트 분양 홍보 오피스텔 맞죠? 그 안에 행주 들어가 있는 거 그거랍니다. 그래서 내가 설마 설마 해서 금방 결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맞다고. 쿠션을 좀 증강하기 위해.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laughs> 와,
노란색 행주, 민트색 행주. 이게 내가 전화드리기 전에 알 거야.
본딩까지
진짜 맞으면 와 너무 진짜 정성이 가득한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와 이거 진짜 하셨네. 꽤 시간 오래 걸렸을 건데.
진짜 한 세네 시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이것도 일반 타카 하셔가지고 타카가 제대로 박힌 거 하나도 없었잖아요. 맞죠? 다 구부러져가지고 고급용 타카가 아니니까. 하여튼 이 다 흔적 지워버리고 멋지게 다시 재탄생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모 손에서 어떻게 바뀔지.
개인이 이제 쿠션 때문에 이렇게까지.
탁 던져줄게.
이거 콩알탄 같다.
아, 기억나죠?
기억나는 콩알탄. 탁 던지면 턱 터지.
영상 찍을 거지?
아니, 어디 넣을 거예요.
응?
<laughs> 그러면.
니랑 안 놀아.
자, 오늘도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큐라죠. 진도가 나가는 건 아큐라. 결국인들 중에서 이 퀼팅 패턴 있죠. 퀼팅 패턴에 대해서 이제 조금 새로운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보시면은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자, 신형 비엠더블유에 있는 패턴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근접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볼륨감은 상당합니다. 지금 이렇게 입체감 보이시나요? 맞죠? 완전 장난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퀼팅의 어떤 스타일이 자세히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그 육각이잖아요, 맞죠? 육각형의 다이아 모양의 육각형인데 이 육각형의 무늬 패턴 사이사이마다 컴퓨터 타공으로 예, 진행을 해서 굉장히 육각형의 이 모양을 더 부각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패턴 재봉이 이제 볼륨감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재봉이 들어갔거든요. 이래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맞죠? 이 딱 무늬에만 타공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중간에는 타공이 없죠. 풀 타공, 그 다음에 컴퓨터 타공, 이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큐라 차량은 이렇게 컴퓨터 타공으로 진행을 해봤어요. 그리고 좀 일반적인 그 우리가 또 쿠션보다 좀 더 두꺼운, 보이시나요? 이 정도. 예, 물론 이렇게 두껍게 하면 할수록 예, 트리밍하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나중에 우리가 지금 시공을 다 하고 나서 완성작을 볼 때 이 입체감을 딱 우리가 느낀다면 이 보이시죠? 와, 장난 아니죠. 이게 진짜 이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이제 럭셔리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뭔가 쉽게 하기 위해서 단가를 싸게 하기 위해서 이걸 낮춰버리면은 이래 되거든요. 그러면은 뭐 서로 서로 다 이렇게 쉽긴 한데 해놓으면 태가 좀 안 나요. 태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힘든 길을 돌아서 가는 이유가 나중에 결과물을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A와 B의 선택을 해야만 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 솔직히 유혹이 되거든요. 좀 빨리 할 수 있고 단가도 조금 더 싼. 근데 이제 결국에는 해놓고 후회할 바에 어차피 저희도 사람인지라 뭐가 이쁘고 안 이쁘고는 나중에 보면 다 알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고민도 안 합니다. 그냥 바로 조금 힘들고 비싸더라도 조금 더 나은 걸로 선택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런 부분들이 엄청 뭐 큰 뭐 프로젝트 이런 부분이 아니라 아주 사소하게 찾아옵니다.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결론 내리느냐에 따라서 이런 이제 나중에 결과물이 달라지는 거죠. 이 손가락 보이시죠? 이 이제 아름다운 패턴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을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큐라입니다. 혼다 아큐라. 저도 이 차를 이번 기회에 처음 알았어요. 예, 오늘 자, 우리가 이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시트는 리무진 시트가 아니에요. 더블 다이아 시트를 선택해 놓고 중앙에 있는 센터에 있는 패턴을 바꿔도 되고요.
그쵸.
디자인을 어떻게 좀 바꿔달라고 요청하셔도 됩니다. 가능한 범위 내까지는 커스터마이징이 된다는 이야기죠. 이분의 커스터마이징은 뭐냐면은 엑스 세븐 요런 디자인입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이런 디자인을 너무나 내 차에 반영하고 싶다. 그래서 어떤 좀 생긴 그 바탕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는 안 되더라도 네, 그런 분위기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에 들어가는 패턴으로 동일하게 구현해 봤고요. 그리고 이제 패턴 자체도 일반 패턴이 아니고 아주 고급 패턴, 컴퓨터 타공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고급 패턴을 적용했습니다.
오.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디테일에 주목해 주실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시공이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를 찾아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동일한 그 패턴이 들어간 도어 트림까지 한번 또 멋들어지게 연출해 놨으니 그것도 한번 즐기시고요. 혼다의 아큐라 차량이고요.
일제오 들카.
결카에 와가지고 어떤 변화를 거치고 지금 찾아온 우리 앞에 봄처럼 어떻게 새롭게 또 다시 태어나서 시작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드디어 공개해볼까요?
예, 짜라란.
지긴다.
여러분 멋지죠?
와, 이거지.
지금 이분은 오커라는 컬러에 엄청 매료돼 가지고 이 컬러만을 원했습니다. 자, 디테일 한번 봐드릴게요. 일단은 시트 보시면은 백 패널까지 예, 풀로 저희가 오커로 작업이 되어 있죠. 그리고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패턴 한번 봅시다. 엑스 세븐에 들어가는 예, 리얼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이아를 이루는 이 패턴 자수 보이시죠?
이야.
스티치. 그 경계로 해서 타공이 풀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모양을 형상화하고 있는 타공이 패턴 타공입니다. 이게 지금 맞죠?
이야.
보이시죠? 중앙에는 또 타공이 없어요. 이게 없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조금 비쌉니다. 사람도 한 공정이 두 공정이 더 늘어나고 기계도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예, 입력값이 늘어나고 도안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풀 타공이 아닌 패턴 타공, 그 다음에 엑스 세븐을 그대로 따온 고급 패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디테일 한번 봐주십시오. 원래 이 손잡이가 뭐로 돼 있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약간 그 연식이 있는 차량에서만 볼 수 있는 플라스틱인데 은색 무광으로 되어 있는 그런 파츠들이 있어요.
몰딩.
오늘 이 아큐라 차량에서 다 제거를 했습니다.
아,
제거할 때 모든 걸 다 뭐 도색하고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아,
도색을 그렇게 중요시 여기고 어떻게 크게 비중을 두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웬만하면 가죽으로 승화시켜서 표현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은색 몰딩 파츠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간 어떤 손잡이, 고급스러운 가죽 손잡이 느낌으로 만들어 드렸고, 이런 armrest도 예, 오코의 나파 가죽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천장 헤드라인을 한번 주목해 주십시오. 예. 지금 원래 뭐로 돼 있었죠?
이야.
비둘기색, 그냥 흔히 국산 차량에서 보일 수 있는 그런 비둘기색 패브릭으로 돼 있었는데, 게다가 천장이 어떻게 돼 있었죠? 예.
아, 맞다.
이렇게 이렇게 늘어져 있었죠. 맞죠? 수명을 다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제곱 스판 스웨이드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루프까지 완벽하게 작업을 했고, 이런 또 손잡이도 예, 블랙 하이 글로시, 이런 조명 박스 예, 모든 부분들을 하이 글로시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야.
자, 그리고 이제 포인트 라인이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약간 좀 이렇게 연식이 있는 차에서 볼 수 있는 은색 무광 파츠였어요. 이게 쭉 올라가서 이 center fascia에 있는 이런 버튼들을 지나서 관통한 느낌으로 딱 지나서 이 내비게이션 존까지 딱 올라와 있죠.
음, 그죠, 그죠. 타임.
대시보드 밑에까지.
잠시만요. 어두워지네.
지금 이 옆쪽에서 보시면은 반듯하게 연출을 최대한 해놨습니다. 그전에는 상처가 엄청나게 심해가지고 좀 보기 싫었거든요. 이것도 무슨 색깔이었어요? 은색 몰딩이었어요. 동일한 컬러와 소재를 썼지만 좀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펀칭된 원단을 사용해서 삼 포인트를 마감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에도 이제 그 도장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보십시오.
네.
지금 비알엔디에스 안에 있는 이 볼 있죠, 볼. 투명 아크릴 볼에도 폴리싱, 광택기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윤기나게 매끄러운 광택이 나도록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음.
지금 보이시나요? 그리고 원래 그 호야 원래는 이런 파츠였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이 뭐 나무로 짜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덮어놨어요.
어? 본드네요? 네.
이 컵 홀더를 다 잘라가지고.
아. 오, 맞네.
예, 다 잘라내. 그래, 원래 컵 홀더가 맞는데 컵 holder 뚜껑 떼고 다 이렇게 가공해서 이렇게 마감하고, 요 밑에다가 트립 있죠, 트립. 공조라든지 이런 부분, 알림창, 예, 요 부분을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평판에 이렇게 작업한 디스플레이 이제 처음 봐요. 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결구님께서 예, 주문을 했습니다. 해외 배송으로.
어.
새건 없고요, 중고 이베이에서 이제 해외 이제 다른 차주가 이제 쓰던 거를 옥션에 올라와 있는 거를 주문해서 저희가 이제 택배로 받아가지고 싹 이렇게 안에까지 속질까지 도장을 싹 다 해놓은 거예요. 깔끔하게 완전 새 것처럼. 예, 맞죠?
완전 새거 되는데, 다시.
예, 완전 새거 됐죠. 받았을 때, 택배 왔는데 받았을 때 완전 보도 못했어요. 그 폐차장에서 떼와서도 더 깨끗할 법한 그런 진짜 상태가 엉망인 그런 상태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컵 홀더 그 전반적인 트레이까지 오늘 하이 글로시 도색을 했고요. 자, 딱 보십시오. 예, 신형 패턴으로 만들어진 센터 콘솔입니다, 여러분. 진짜 입체감 막 죽여주죠, 여러분. 초반에 영상에 나왔을 건데 앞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프론트 부분에 있는 이 플라스틱 파츠죠. 예, 일반 무광 검정인데 그 우레탄이 이제 코팅 패키지가 진득진득한 거 알죠? 아, 여러분 아시죠, 뭔지.
아, 알죠, 알죠.
예.
참, 그 손대기 힘든데, 아.
싹 갈아내고, 예, 유광, 예, 블랙 하이 글로시 버튼까지 봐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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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버튼까지요? 어,
버튼까지 깔끔하게 유광해가지고 다 이제 또 클리어 칠까지 두껍게 올려가지고, 예, 내구성 확실하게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작동 이상 없이.
작동 관계도 이상 없고. 자, 마지막으로, 예, 홈커버와 핸들입니다, 여러분. 내무부 장관님의 컨펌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블랙, only black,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 있는 홈커버도 원래 가죽이 아니었습니다.
네.
맞죠? 예, 이제 가죽 스타일로 재해석을 했고, 그리고 이제 홈캡은 결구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어요.
그쵸.
근데 이제 알리 제품이라서 좀 이제 도금 상태는 좀 떨어지는데도 그 전에 거보다 훨씬 낫죠?
음.
새 거니까, 맞죠?
그쵸.
예, 이렇게 오늘 작업을 또 해봤습니다. 이렇게 핸들도 새 거 됐네요. 맞죠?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headlining 이쁘죠? 비둘기색 headlining에서 싹 걷어내고, 진짜 우리 성민이가 진짜 쇠가 빠지게 노가다 해가지고 싹 긁어냈습니다. 긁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고급 최고급 스판 스웨이드로 이제 작업을 해놓으니까 실내 조도도 묵직하게 깔리고, 맞죠?
지기네. 네.
거기다가 이 오크 색깔을 워낙 잘 받쳐줍니다.
와.
자, 여러분, 이천칠 년식 혼다 아큐라 차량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칠 년이든 구십칠 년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올드 카 복원집에 뭐 가셔서 새롭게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저희 결카에 오시면 신차도 새롭게 다시 완전히, 예, 새롭게 리뉴얼 될 수 있고, 연식이 뭐 수십 년이 지난 올드 카들도 한번 와보십시오.
나만의 차로. 그쵸.
어떻게 되는지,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도 매 영상으로 저희의 열정이 담긴 또 작품과 같은 차량들을 보여드리고 있기, 있으니까 많은, 예, 관심과 또 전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라든지, 솔직히 딱 대놓고 여러분, 제가 인스타까지 볼 여력이 안 됩니다.
네.
지금 주위에서는 상담하는 직원을 드려라, 그렇게 전화가 많이 오고, 솔직히 전화 불이 나거든요.
예. 음.
상담만 하는 직원을 써라 이렇게 하는데, 상담을 제가 해야 된다는 아직까지 고정관념이 박혀가 있어 가지고요. 일단은 정 안 되면 고려는 해봐야 될 건데, 우리 실장하고 둘이서 지금 마스터를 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문자라든지 이런 디엠, 그리고 이제 톡톡, 블로그 댓글, 이런 그 타이핑을 쳐야 되는 부분들은 굉장히 저희가 피드백이 늦습니다. 지금 당장 저 궤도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이제 마음을 굳히셨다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는 예, 무조건 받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천에서 찾아주셨습니다.
네, 되고.
이분도 찐결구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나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이 결카에 대한 애정이 묻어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저희 결카에 대한 어떤 무한한 신뢰, 그 하나만 믿고 인천에서 이렇게 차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죠.
새롭게 태어난 아큐라와 함께 기약이 없는 행복한, 예, 그런 카 라이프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지막 결카의 각으로 한번 보시다면은 이렇게 쫙 들어온 진짜 입체감이 어마어마한 신형 패턴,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이 있는 가죽 시공, 예, 핸들, 이 플라스틱을 다시 한번 새롭게 재해석해서 아주 고급스러운, 예, 어떤 인테리어를 연출했습니다. 콘솔까지 이어지는 그런 포인트 라인, 그 다음에 오늘 이분이 정말 바라고 바랬던, 예, 이렇게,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예.
시작됐죠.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이제 양해 메시지를 구하고 이렇게 또 촬영에 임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계속 전화가 두 번, 세 번 오고 한 다섯 통, 여섯 통 이제 쌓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온 전화는 이제 묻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죄송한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전화는 드립니다.
그렇죠. 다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뭐 바라고 바라던 엑스 세븐 비엠더블유 차량의 순정 시트 패턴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원래 생긴 이 아큐라 차량의 어깨 숄더 라인은 솔직히 이제 굉장히 좀 크죠. 어깨 깡패처럼 이렇게 특이합니다. 맞죠? 그 부분을 우리가 어떤 뭐 변형을 시키고 커팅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라인을 그대로 살리면서 엑스 세븐의 순정 비엠더블유 패턴을 그대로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패턴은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컴퓨터 자수 패턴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공칠년식 아큐라 새로운 봄처럼 예, 다시 태어난 그날입니다, 여러분. 상상의 나래를 펼치신 우리 전국의 수많은 결구님들, 이제는 전화를 거셔야 됩니다, 여러분. 맞죠? 예.
전화를 거실 때입니다. 지금 당장 시공을 줄 뿐입니다.
예, 더 이상 고민은 시공만 늦출 뿐입니다. 예, 그래서 얼른 전화하셔가지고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살아온 거, 나의 소중한 애마에 내가 그리던 예, 그런 상상의 나래를 현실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인생 살면서 최고의 빚쟁이가 된 거죠. 그냥 앞뒤 안 되고 지른 거예요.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제 고맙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또 전국에 계신 결구님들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니까 그거 믿고 불철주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 가지 그건 있습니다. 하나의 일을 꾸준하게 열정을 가지고 오래 하시면은 분명히 보상받는 그날은 온다는 거. 저는 올해 십오 년 차입니다. 진짜 십 년 이상을 진짜 암흑기에서 버텨왔습니다. 그 말인즉슨 세월이 십 년이면은 짧은 세월이 아니거든요. 그 얼마나 많은 역경과 진짜 암흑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진짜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래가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거를 진짜 이 악물고 버텨온 그 세월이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니까 힘을 내십시오. 힘을 내시고 그리고 전문성을 기하십시오. 남보다 차별화된 부분을 개발해서 특화를 시키면은 분명히 성공하실 겁니다. 예, 오늘 마지막은 사업을 하시는 동정님께 결구님께 부족하지만 외람되지만 한마디 올렸습니다. 예. 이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오늘 마지막 영상 시점이 차이가 얼마나 나지?
오늘은 사월 십삼일이고요.
사월 십삼일이고 한 달 십 일 만에 여러분 영상을 다시 찍게 될 줄이야 몰랐는데 지금 주변에서 난리 났답니다.
이 진짜요? 오.
예, 지금 연식이 공칠 년이었다. 맞다. 이천칠 년식 아큐라라는 모델이 지금 한 달 십 일 지나서 저희가 또 이렇게 촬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지금 앞에 촬영이 다 됐기 때문에. 맞죠? 주위 사람들이 난리 났답니다. 요즘 차 같다.
아, 맞죠. 요즘 같다.
라는 요즘 차 같다라는 평을 엄청 많이 받고 있다면 지금 이 봐봐요.
네. 와.
이 세련돼진 실내 완전 그러고 하이 글로시를 우리가 블랙으로 다 코팅 해놨잖아요.
저기. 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보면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이 변화가 놀라운 변화가 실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의 만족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어.
오늘 겸사겸사 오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통풍 시트, 예.
아.
그때 원래 초기 어떤 우리 그 견적에는 들어왔었어요. 맞잖아요.
맞습니다.
조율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딴 데 이제 돈을 좀 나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때 통풍 시트를 뺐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여름 들어가잖아요, 지금.
완전 시즌입니다, 이제.
아, 예. 도저히 운전석만이라도 통풍을 해야 되겠다 이래서 다시 오신 겁니다. 오늘 팬 타입으로 총 여덟 발 시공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통풍 테스트 한번 해서 저희가 작업해 놓은 이 패턴 시트에 또 통풍 시트까지 작업을 하게 되었을 때 우리 통풍 시트의 풍량이라든지 쿨링감은 어떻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달 십 일 만에 인천에서 다시 찾아주신 혼다 아큐라, 지금 봐도 뭐 예술이지 않습니까?
와. 와.
맞죠? 팬 타입은 여러분 본인이 원하는 포지션에 팬을 삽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세 개까지 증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뭐 이런 식으로 증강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팬 타입 어떻게 또 멋진 아름다운 시트에 쿨링감까지 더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키를 살짝만 돌려주십시오. 뭔데 광고가 <laughs> 유명한 우리 찐결구님 있죠? 우리 또 민재결구님. 자, 여러분 통풍 시트 작업이 완료됐고요. 자, 에어메쉬층이 들어갔기 때문에 거의 리무진급으로 빵빵해졌어요.
이야. 진짜 방송이졌네.
보이시죠? 자, 삼 단.
팬 타입입니다.
이야, 어디 어디입니까? 팬타입은 어마어마합니다. 풍량이. 어디에 있노?
와.
알차게 또 성미가 넣어놨답니다. 자, 올라오죠? 테이프 빨리 감기 이런 거 아닙니다. 맞죠? 제가 계속 지금 멘트를 하고 있죠? 계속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테이프 빨리 감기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풍량 쿨링감을 자랑합니다. 오늘 올라오는 여러분, 이야, 죽인다.
어. 와.
뒤에도 맞죠? 그냥 막 너무 세가 운전할 때 엉덩이 살짝 떼이는 거 아니야?
네, 이 삼 단 너무 차가워서 솔직히 삼 단 못 키고 다닙니다.
예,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우리 그 모델 Y 엄청 많이 하고 가시는데, 물론 방식은 다르지만은 여름에 삼 단 못 낀답니다. 너무 차워가지고 한 이 단이나 맞지?
그쵸.
일단 낮춘답니다.
예, 일 단, 이 단만 해도 충분히
예, 낮춘. 자, 등으로 한번 가볼게요. 직접 방식이라서 그냥 뚫고 나옵니다.
와.
이거 봐보십시오. 통풍기 여덟 개가 지금 팬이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고 제가 금방 실험한다고 요 봉다리 요 대고 있었잖아요. 손목 노출돼 있다입니까? 바람 느껴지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압니까?
와.
얼마나 파워가 있으면 막 느껴지죠?
오, 오, 오. 네.
장난 아니잖아. 지금 그, 거짓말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와, 이만큼 풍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총 여덟 발입니다. 여덟 발. 등에 팬 네 개, 엉덩이에 팬 네 개.
네 발.
가장 보통 평균적인 선택을 많이 하는 개수가 여덟 발입니다. 블로우 타입은 우리 또 순정 그 방식이 있죠. 팬이 엉덩이 하나 내지는 뭐 등에 하나, 아니면 엉덩이 하나로 관로를 통해서 이렇게 이동시키는 그런 방식이고, 오늘 시, 이 아큐라 차량에 시공한 팬 타입은 이 우리가 이제 베리어스 커스텀 우리 결카에서 개발한 정밀한 알루미늄 팬입니다. 고성능 알루미늄 팬. 이런 알루미늄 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물론 체형이 많이 이제 좀 크시거나 땀이 좀 많으신 분들은 거의 뭐 두 개나 세 개 더 추가하셔가지고 열에서 열세 발까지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하신다는 그 여덟 발입니다. 네 군데, 네 군데. 그래서 지금 쿨링감이 솔직히 실로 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여름에 에어컨 딱 틀어놓고 통풍 시트 틀어버리면 진짜 막 난리 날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쿨링감은 딱 써야지.
터질 것 같아요.
이야, 장난 아니죠. 오늘 이렇게 한 달 만에 다시 오셔서 그때 우리가 못했던 아쉬운 시트 옵션 통풍 시트까지 시공 완료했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또 찾아주신 우리 또 아큐라 결구님 감사 인사 드리면서 항상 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